안녕하십니까, 강비조 작가입니다. 오늘은 시낭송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따라하기 쉬운 시들, 또 내놓으라 하는 명시들을 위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꾸준히 낭송하시면서 읽었던 부분을 체크하고 또 체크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플러스펜 훈련 그리고 플러스펜 강세 훈련, 이 두 가지는 기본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특히 강세 훈련 하시면서 힘드니까 폼이 흐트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녹음하시면서 들어보시고 하셔야지만 실력이 늡니다. 동영상을 아무리 많이 봐도 실력은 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만든 좋은 프레젠테이션 화면이나 기타 내용 등의 자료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다시 말해서 프레젠테이션에서는 presenter가 절대적인 역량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쓸데없는 거에 신경 쓰느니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presenter 훈련에 치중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수 있는 생산적인 방법입니다. 이 점을 꼭 명심하시고 트레이닝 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으로 연습합니다. 오늘은 도종환 시인의 흔들리며 피는 꽃입니다. 짧은 시이고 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낭송하시면서 연습하셔야지만 실력이 향상됩니다. 꼭 명심하시고 꼭 따라서 연습해 주십시오. 힘들어요. 저도 힘듭니다. 흔들리며 피는 꽃, 도종환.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짧습니다. 요즘 힘드시죠? 힘들 때 위로가 될 수 있는 시를 골랐습니다. 발음이 엉키고 힘드신 분들은 한 줄씩 녹음하면서 들어보고 녹음하면서 들어보고 이런 식으로 연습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게 된 다음에는 한 연씩, 그리고 전체를 읽는 방식으로 연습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어느 정도 일정 레벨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쭉 읽어도 됩니다만 꼭 녹음해서 들어보셔야 됩니다. 강세훈련 해보겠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힘듭니다. 머리를 얻어맞은 것처럼 힘들어요. 뭐 띵할 정도로. 이 강세 훈련은 주기적으로 하셔야 정확한 발음에 더 잘 읽는 법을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가지 패턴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하고 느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실제로 물고 읽어보시면 느리게 읽는 것이 상당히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느리게 약하게 한번 읽어봤고요. 이번엔 느리게 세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이렇게 짧은 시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 패턴으로 주기적으로 연습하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패턴을 섞어가면서 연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훈련 없이 만들어진 스타일은 좋은 스타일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주기적으로 꾸준히 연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한번 스탠다드하게 읽어보겠습니다. 흔들리며 피는 꽃, 도종환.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피었나니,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웠나니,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 있으랴. 여러분이 시 낭송을 하시면서 보이스 트레이닝, 정확한 발음 훈련, 강세 훈련, 여러 가지 패턴 훈련을 통해서 음성이 좋아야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발음이 아주 선명하게 잘 들릴 수 있도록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시 낭송은 프레젠테이션 원고 읽는 것보다는 쉽습니다. 육체적으로 쉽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이십 분이나 한 시간을 채울 수 있는 지구력 훈련은 별도로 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십 분짜리 원고를 읽으시면서 한 번도 실수 없이 씹히거나 접히지 않고 쭉 낭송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만드셔야 기본적인 선수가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꼭 규칙적으로 꾸준히 연습하십시오. 목이나 얼굴이나 이런 부분의 통증이 당연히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과정을 이겨내셔야지만 좋은 강사, 좋은 프레젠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비조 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